자, 녹화를 시작하도록 하겠고요. 자, 우리 오늘은 패작 67세트 제가 어제 잠깐 해서 크리티컬 강 하나 뽑아놨죠. 근데 둘 다 크강 펫이라 골라가면서 일단 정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일단은 사다리 타기로 한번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다리 타기. 사다리 타기로 해놓고, 일단 오늘 불독을 할지 고양이를 할지 1번, 2번 본주님 정하세요. 본주님이 귓말로 저한테 1번 할지 2번 할지 정하시고, 자, 오늘 또 한번 과연 고양이가 좋을 것인가 불독이 좋을 것인가. 명훈이 뭐야? 그냥 내가 꼴리는 거 난 1번 불독. 야, 불독 어제 내가 불독 뽑았던 거 내 펫도 폭방어 크강 폭방 불독에 먼저 뽑았거든. 일단 고강 이거 갈아버릴게요. 고강을 갈아버립니다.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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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가는 거 맞지? 알약 먹이고 1번 먹이면 강에서 중으로. 자, 이제 나머지는 캐시작을 하면 되는데 그 전에 일단 고양이도 한번 갈아보도록 할게요. 고양이도 한번 라이프 포인트 갈고요. 먹이면 방어력 증가야. 일단 여기까지 고양이 냅두고 나머지 이제 불독에 몰빵하면 돼. 형님들 갑니다. 자, 현재 불독 3등급 능력 고스트 체인지 효과 중이고요. 자, 계속 하락알약 한번, 하락알약이랑 이제 캐시 먹이밖에 못 먹어요. 이게 입맛이 비싸져가지고 계속 먹여볼게요. 먹이고 help 사정거리 증가약. 현재 두 펫 모두 다 크리티컬 강입니다. 자, 또 낮추고 먹이고. 아, 깜짝아. 와, 깜짝아. 아, 얘 폭방하라는 줄 알았는데 버블건 탄창통 하나 추가. 와, 100개 별풍 선물 따뜻해님. 아, 우리 100개 선물 너무 감사드리고요, 형님들. 이 별풍선 버프를 받아서 또 계속 하면서 한번 폭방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갈고 가나요? 3, 2, 1, 빠! 와, 강이 나왔어. 일단 강. 삐리 좋아. 삐리 좋아요, 삐리. 갑니다. 아, 또 고스트 체인지 효과 중. 훈장교 계정 아니고요. 타임본 계정이 타임본 계정. 자, 갈고. 야, 중에서 약으로 또 개퍼킹. 명중률 증가 중. 크강 명중 중 됐네요. 일단 갈아버리고, 솔직히 폭방어 아니면 필요가 없어. 재정전 시간 단축 중. 폭방이 나오려면 저번에 결사 35만원 써서 마지막 끝자락에 겨우 나왔어. 23만원으로 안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오늘 별풍선 또 받았기 때문에, 아, 별풍선이 힘을 받아서.
버블 탈출 시 회복량 증가 강. 자, 그리고 help 시 자신이 체력 증가 중. 버블 시 이동속도 증가약. 캐시먹이 맞지? 방어력 증가약. 경험치 획득량 증가 중. 크리티컬 방어 확률 증가 중. 이제 여러분들 벌써 50개 남았습니다. 좋게 보면 50개나 남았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뜰지 안 뜰지 모르겠. 일단 고양이 한번 고양이랑 밀당 한번 해볼까? 지금 고양이가 지금 저주 내리고 있는 거야. 검은 고양이라. 아, 하나하나씩 먹이면 근데 서로 25개씩 먹을 수 있거든요? 어떻게 할까요? 악마님 반갑습니다. 아, 이거를 어떻게 될지 일단 검은 고양이한테 한번 더 먹여보도록 할게요. 아, 제작 시간 단축. 아, 우리 팬가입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 뭘로 하지? 불독, 그냥 불독으로 한다. 오늘 내가 불독을 하게 했으니까 불독아 믿는다. 영자 형님 믿습니다. help 사정거리 증가약, 버블 이동속도 증가약, 고스트 체인지 효과 강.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어. 불독 일단 보류해두자. 검은 고양이 5개만 한번 투자해봅니다. help 사정거리 증가 중. 운세 보고 옵니다. 운세 보고 올게요. 운세 보기. 해운 캐릭 우니의 블루칼라. 하지만 검정이 있기 때문에 애매하죠. 그냥 우니 낄게요. 그냥 우니 끼고. 자, 제발 진짜 help 사정거리 증가약, 버블 탈출 속도 단축 강. 야, 잠깐 이거 실험 한번 해볼까? 아, 드래곤 목걸이 없네. 퍼킹. 아, 드래곤 목걸이가 없어. 버블 탈출 속도 강. 버블 시 이동속도 증가 중. 아, 루치의 등의 증가 40개 나왔습니다. 40개. 야, 울프를 한번 노려볼까? 울프를 한번 노려볼까? 어떡하지? 아니다. 남자 한 길이지. 방어력 증가야. 명중률 증가 강. 크강 명강? 크강 명강 어떡하지? 크강 명강?
근데 크강 명강 안 좋아요. 하나만 하는 게 나아. 자, 매니저 잠깐 드릴게요. 깜빡아 매니저 안 줬는데 스탑을 하라고. 근데 옆에 고양이도 크강이라 가지고 말해봐요. 본주님이 말씀하세요. 예. 자, 그럼 새로 오신 분 추천과 즐겨찾기 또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우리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명강 솔직히 쓸모없어요. 예, 갈아버릴게요 그냥. 명 갈고 고첸 중, 버탈 중, 버탈약, 버블건 탄창 1통 추가. 아, 또 나왔어. 버블 탈출 시 회복량 증가약, 크리티컬 방어 확률 증가약. 와, 방어력 증가약. 내가 패작을 많이 해본 입장으로서 빨리 하면은 맨 마지막 끝자락에 뜨긴 떠. 근데 확률이 좀 안 좋지. 본주님 어차피 근데 본주님이 했어도 이렇게는 똑같았어요. 차라리 명훈한테 맡길 걸 이랬어. 패작은 보셨다시피 결사 것도 제 것도 한 20만원은 그냥 거뜬히 먹었습니다. 이번에 넥슨에서 확률형 아이템 자율규제 도입이 안내가 됐는데 6월 내 6월 30일까지 자율규제가 순차 적용될 예정이니까 이거 보고 하셔도 됐었는데 오늘 하시는 거면은 어쩔 수 없죠. 저거 뜨면 이제 폭방어가 몇 퍼센트 확률이 뜬지 나올 거예요. 버탈 회복량 증가약, 헬프시 자신이 체력 증가약, 방어력 증가 강 가라. 버블시 이동속도 증가약. 아, 27개. 27개라니. 오! 아, 또 고강. <laughs> 아, 또 고강이야. 원점으로 돌아왔어. 아, 미치겠네, 진짜. 고스트 필요가 없어요. 진짜, 이거 뭐야, 폭방어가 한 100개에 한 번 꼴로 나오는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졸라 안 나온다. 와, 극혐이죠, 진짜. 버블 시동속도 증가야. 그냥 그래도 만약에 맨 마지막에 뜨면은 그것도 이득이야. 경험치 획득량 증가, 방어력 증가. 와, 20개다, 형님들. 20개 남았어, 20개. 20개 남았습니다. 고스트 체인지. 와, 이거는 확률 조작이라 볼 수밖에 없다. 이거 폭풍가 졸라 안 뜬다. 저장 단축 중. 18개 남았죠? 18개 남았죠, 여러분들. 버블건 탄창 1통 초가 또 나왔죠? 단골손님이에요, 단골손님. 헬프시 자신이 체력 증가야. 5개 빨리 해보라고? 6개 한 빨리 해볼게. 6개 남았거든, 이거.
아, 진심 어떡하냐. 눈물 나온다고? 나도 눈물 나와. 근데 제가 패작한 거 맨날 보시지 않았나요? 저 맨날 이거 할 때마다 개심 망했었는데. 나는 근데 이런 걸 맡기는 거 자체도 자기가 못 띄우기 때문에 맡기는 거니까 이거는 뭐를 할 수가 없어. 나도 안타까운 심정이야. 운영자를 욕해야 돼 이거는. 오야, 이거 먹이 먹을 뻔했네 슈발. 버블 시동 속도 증가강 13개. 경험치 획득량 증가 약. 아, 오! 와, 진짜 형님들 몇 개 만에 나옵니까? 드디어 폭방어가 떠줍니다. <laughs> 아, 드디어 나왔다. 사랑하다고 형님 좀 근데 팬가입은 해주세요 그래도. 야, 폭방어를 저격 성공했다. 크강 폭방 드디어 떴으면 여러분 추천 진짜 이건 추천한다. 유튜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와, 얘들아 진짜 50개에 하나꼴로 나온다. 추천 각이다 형님들. 진짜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와, 아, 진짜 축하드립니다. 형님 추천 400개까지만 갑시다. 아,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또 부탁드리고요. 아, 진짜 축하드립니다. 이 고양이도 한번 해볼까요? 울프 작해볼까? 이제 더블 뛰어야지 형님. 폭방 크강 있으면 더블 뛰어야지. 와, 진심 근데 20만원 쳐 발라가지고 또 20만원에, 20만원에 나 20만원에. 아, 따뜻해님 200개입니까? 아, 그렇네요. 아, 따뜻님도 감사드리고. 나중에 한번 통큰 팬가입 한번 가죠. 원래 이거 30만원에서 또 뽑히는 건데, 이 10만원 아끼는 셈이라 치세요. 일단은 나 울프 한번 작해볼게요. 울프 한번 작해볼게. 내리고 먹이고 버블 시동 속도 증가가. 아, 근데 여러분들 진짜 패작은 너무 도박성이 짙어요. 안 하시는 걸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리는가 아니가 <laughs> 추천드립니다. 안 하시는 거를. 기분 어떠냐고. 어차피 근데 내 아이디 아닌데 나는 시청자분들한테 잘 뽑아주는 거 자체가 난 기분이 좋아. 나머지 거 다 할게요. 폭방 떴어. 내리고 먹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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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고 먹이면 쓰레기. 야, 명강 나왔네. 괜찮다. 야, 돈 쓰는 맛이 있구만. <laughs> 돈 쓰는 맛이 진짜 여러분 무섭게 사라져요. 여러분들 이게 다 여러분 돈입니다. 한 개당 1900원 1500원. <laughs> 와, 결사도 11개 남기고 했었다고? 운 좋은 거야. 자, 우선은 대망이 패작 폭방어 저격 크리티컬 강이랑 폭방어 둘 다 제가 뽑아줬죠? 성공했고요. 여러분들 녹화를 컷합니다. 녹화를 종료합니다.